백사십 년도 더 전에 하버드 심리학과 교수였던 힐링북, 까만머리앤의 힐링북. 이 선인장 모양 과자, 어제 아이 콘서트에서 받은 과자예요. 아주 뜨겁고 건조한 날씨 속에서도 잘 살아가는 선인장. 우리도 이 선인장처럼 살아가야 될 때가 많죠. 지금은 퇴임을 하셨을 당시 민영순 교수님께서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울어서 슬프다. 눈물이 나서 슬프다. 어, 그러니까 심리적 표현을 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감정을 경험한다라는 뜻인데요. 백사십 년도 더 전에 하버드 교수였던 윌리엄 제임스라는 분이 랑게라는 분과 거의 동시에 연구를 했던 이, 어, 심리학 이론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떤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냐면 의지와 행동이 성격의 경향을 형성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형성된 성격이 완전히 형성된 의지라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우는 행동이, 눈물을 나는 행동이 슬픔이라는 감정을 만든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반대로만 알고 있다가 이 제임스 랑게설을 접하면 좀 의문이 생겨요. 근데 생각해보면 터닝포인트라는 말을 우리가 쓰잖아요. 어떤 삶의 결정적인 계기를 통해서 전환점이 되는 어떤 심적인 변화를 겪는다는 그런 뜻이죠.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분의 심리학의 원리라는 저서에서요. 사회에서 밀려나 모든 구성원으로부터 완전한 무시를 당하는 것. 이런 일이 물리적으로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보다 더 잔인한 벌은 생각해낼 수 없을 것이다. 방 안에 들어가도 아무도 고개를 돌리지 않고 말을 해도 대꾸도 안 하고 무슨 짓을 해도 신경도 쓰지 않고 만나는 모든 사람이 죽은 사람 취급을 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물건을 상대하듯 한다면 오래지 않아 울화와 무력한 절망감을 견디지 못해 차라리 잔인한 고문을 당하는 쪽이 낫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네. 어, 다른 사람한테 무시를 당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죠. 누가 나를 보고 이제 얼굴을 찡그리면 상심을 하게 되고요. 또 못났다 그러면 내가 정말 못난 존재가 되는, 되는 것처럼 네, 느껴집니다. 음, 우리 인간은 버림받고 소외되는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죠. 근데 이제 반대로 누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고 나를 기억해주면 어, 갑자기 인생이 살만해지기도 합니다.
누가 나를 무시하든 조롱하든 내가 상처받지 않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예, 제 진심이 곡해되기도 하고, 뭐 뿐만 아니라 최근에 어, 한국에서 어떤 젊은 연예인들이 잇따라 죽음을 선택하는 걸 보고 어, 그런 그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 이면에 어떤 악플, 오해 이런 것들에 대한 조롱 같은 것들에 대한 그런 상처가 그게 과연 필연적인 결과인지, 어쨌든 인간은 누구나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하죠. 나를 좀 경탄의 시선으로 봐주길 바라는데요. 개인적인 어떤 의견을 어필할 수 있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에스엔에스, 이런 소셜 미디어가 발달한 요즘일수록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그래서 뭐 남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일까, 또 짧은 시간 안에 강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온갖 노력들을 마다하지 않죠. 그래서 현재 내가 경험하고 있는 것만 중요하고 그때그때 어떤 이벤트들을 그리고 사물들을 대해서 보고 느끼고 판단하고 하는 것들이 점점 중요하게 됐죠. 우리가 그런 공허감과 분노를 가질 필요가 없다고 해주는 심리학 실험이 있습니다. 어, 윌리엄 제임스의 저서 심리학의 원리에서 어, 하나의 커다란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이 마음가짐에서 태도를 바꿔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 네. 김혜남 박사의 서른살이 심리학에 묻다라는 책을 리뷰하고 있는데요. 행복한 어른으로 살기 위해 갖춰야 할 기본 능력을 타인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배은미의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이라는 시를 낭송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만날게요. 오늘은 문득 헤이즐넛 커피를 한 잔 마시며 닫혀있던 가슴을 열고 감춰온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이 꼭 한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외로웠던 기억을 말하면 내가 곁에 있을게 하는 사람. 이별을 말하면 이슬 고인 눈으로 보아주는 사람. 희망을 말하면 꿈에 젖어 행복해하는 사람. 험한 세상의 구비마다 지쳐가는 삶이지만 때로 차 한 잔의 여유 속에 서러움을 나누어 마실 수 있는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 굳이 인연의 줄을 당겨 묶지 않아도, 관계의 틀을 짜넣지 않아도 찻잔이 식어갈 무렵 따스한 인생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 오늘은 문득 헤이즐넛 커피향이 나는 그런 사람이 그리워집니다.